또 마침 이쪽 오늘 중앙시장 쪽에 지나가게 돼가지고 또 일요일 낮인데 그냥 지나갈 수 없겠죠. 사람들은 좀 많은데 일요일에 또 이렇게 먹을 게 많더라고, 시장이. 또 마침 지금 점심때가 조금 지났어요. 두 시 이십오 분? 두 시 반인데 지금 한번 먹으러 가려고요.
알아.
아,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방금 저기 구독자분이 또 이상하게 요즘에 그 시장에 꽂혀가지고 그냥 순대국밥? 순대, 순대를 먹을까? 순대? 아, 자리 딱 좋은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순대 좀 먹으려고 하는데, 순대. 네. 순대 어떻게 팔아요, 사장님?
뭐 삼천 원에 취하고 오천 원, 팔, 뭐 육천 원 달란 대로.
저 혼자 막걸리에 그냥 순대 좀.
저는 삼천 원씩만 드릴게요.
나 일단 그럼 삼천 원치에 막걸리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기본적인 거 젓갈에 고추. 자, 그러면 종이컵에 막걸리는 얼마예요?
삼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어, 싸다. 그건 뭐예요, 사장님?
머리고.
머리?
네.
어, 삼천 원인데 많, 많은데?
많이 주는 거예요.
어, 많이 주시는 거죠?
네.
어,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많이 주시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와, 이만큼. <laughs> 사장님 진짜 많이 주셨어요. 와. <laughs> 예?
찍어가면 먹어요? 카메라 찍어가면 먹어요?
예, 카메라 찍어서 유튜브 하느냐고.
네.
<laughs> 근데 진짜 많이 주셨어요.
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젊은 사람이 돌아다닐 땐 배고프죠.
<laughs> 아, 배고파요. 예. 그냥 구경만 해도 배고파가지고. 아, 아, 좋다. 야, 자, 이렇게. 음! 와, 이거 그냥 순대가 아니에요. 찰순대네. 찰순대에서 속이 꽉 찬 거 봐.
와, 이거 팔아서 안 남으실 것 같은데.
팔기만 하면 남는 게, 장사는 팔기만 하면 남는 게 뭐래.
그래요, 그렇지. 야, 맛있다. 음. 아, 바람도 시원하게 부네.
응. 오후에는 조금 편해요.
예.
오전에 덥더니.
여기 진짜 술 마시기 너무 딱 좋은 분위기예요. 예, 간단히 와가지고.
혼자 와서 한잔 하기는 괜찮아?
예, 혼자서.
셋이나 둘 와도 괜찮고, 혼자 와서 한잔 하기도 괜찮아.
아, 어머니 저 여기 자주 와야 될 것 같아. 자주 와야겠다. 순대 땡길 때. 아니, 순대가 이게 속이 꽉 차가지고.
그냥 먹어도 영양가도 있고, 선지하고 야채 그런 것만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별나게 없어도 그런 대로 영양가도 있고.
그거 뭐지? 이거 말고 당면 같은 거 들어간 순대 있잖아요.
칼순대라고.
나 그거보다 이게 좋거든.
응, 서비스는 했는데, 요새 다, 안 하잖아.
이건 찹쌀 순대라고요?
아니, 야채 순대.
야채 순대. 음.
뭐, 당면 안 넣고, 두부, 양배추, 파마늘 그런 거, 두부가 주로 많이 들어가.
음. 아. 아, 이거 머릿고기도 이게 거의 삼겹살급이야, 이게. 와. 음. 야, 삼천 원에 지금. 참. 아. 아, 정말 너무 좋네. 손님들은 좀 오셔요? 어머니?
많이 오는데 오늘 사람이 별로 없어서.
음.
다 들어 나가서 그런지 사람이
여기 간판이 없네. 간판이 있어야지.
보이잖아.
에?
이렇게 쳐들면 보여, 간판이.
년순대. 전화번호도 있는데 전화 받으셔요, 어머니?
오래가지고 안 받아버려.
아, 장난 전화 오는구나. 음. 아, 좋다.
김치 한 첨 줘요? 한 첨?
예?
김치?
김치 있으셔요? 아, 있, 주시면 좋고요. 감사합니다. 음, 야, 마침 조금 김치가 생각이 좀 났는데 사장님께서, 어머님께서 또 이렇게 김치를 주셨네요. 음, 김치도 담그신 거네?
예.
아,
맛은 없어도 그냥.
맛있다. 아, 음. 에? 간장?
간, 간.
간? 아, 여기서 또 주시려고? 여기서 또 주시려고?
맛보라고 한참 주려고.
아, 진짜로요? 아. 야. 와, 지금 새로 데워서 주셨는데 거의 새 거야. 거의 또 삼천 원씩 또 주신 것 같아. 와. 음. 아, 좋다. 아, 간, 간 봐요, 간. 두께 봐. 간 두께. 음. 간이 고소하다, 진짜. 어. 아, 막걸리가 그냥 들어가네, 그냥 들어가. 막걸리를 한 병에서 끝낼 수가 없어, 이거는 진짜로. 어머니, 이거 막걸리 하나 먹으면 되죠? 하나 더 먹으려고. 예. 하나 더 마실게요. 진짜 원래 딱 한 병만 마시려고 했는데 그럴 수가 없네. 그럴 수가 없어. 이 많은 안주에 어떻게 막걸리 한 병으로 끝내. 크, 이게, 이게 바로 그 충청도의 후덕한 인심이 아직도 살아있는 거야, 보면은. 음. 아, 대낮부터 이 막걸리 두 병은 사실 좀 약간 저한테 무리수거든요. 아, 근데 무리수를 안 둘 수가 없네. 지하철 타고 가다 토하는 거 아닌가? 음. 간에다가 김치 싸가지고. 지금 계속 이 삼천 원짜리 안주로 계속 마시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삼천 원. 아. 와, 좋다.
음, 또 주신다고요?
한참 더 주냐고.
한 접? <laughs> 아니 뭐 주시면 <laughs> 좋은데 지금 또 주시는 거예요, 사장님이.
모자랄까 하면서 한참 더 <laughs>
또 주시고 지금 삼천 원에 지금 뭐 남는 게 없으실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아, 아니 삼천 원에 이렇게 계속 안주가 나올 수가 있나? 술을 안 시킬 수가 없어요. 농담 아니고. 음, 거의 가격 포기? 사장님 얼마죠? 구천 원? 잠깐만요. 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예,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 자주 올게요.
예, 그래요.
<laughs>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예.
<clears throat> 식사 안 하셨어요, 근데?
네, 점심 안 먹었어요.
아, 그래 두 분이 드시는구나. 아이고, 다음에 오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응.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가 많어.